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발효 공정에 대해 공부한 내용을 가지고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부담 없이 편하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발효 공정이 무엇이냐 하면 어, 미생물을 활용해서 다양한 제품을 만들어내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제 그러한 제품들 중에서 시장 가치가 높은 열 가지를 제가 조사해 봤습니다. 저에게 친숙한 에탄올부터 시작해서 단백질, 기타 등등이 있는데요. 이렇게 시장 가치가 높다라는 말은 어, 다른 표현으로는 티알엘이라고 하는 기술 완성도가 높다라는 말이고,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공정을 잘 설계해야 가능한 일인데요. 이제 관련해서 어, 원료와 에너지 대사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제가 앞으로 짧게 얘기해 보겠습니다. 어, 먼저 원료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어, 시간 관계상 어, 발효 공정에 들어가는 원료 중에서도 중요한 탄소원 한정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어, 자원을 쓴다고 할 때 어, 어떤 자원이 가장 매력적일지 어, 생각을 해보면 지구상에 가장 많이 존재하는 물질일수록 풍부하니까 직관적으로 좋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관점에서 탄산칼슘은 어, 지구상의 팔십 퍼센트 넘게 차지할 정도로 탄소를 많이 품고 있는데요. 어, 탄산이라고 함은 물에 녹으면서 씨오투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어, 사실상 이산화탄소가 지구상에서 가장 풍족한 자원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요즘 대두되는 이 환경적인 이유뿐만 아니라 어, 자원의 관점에서도 어, 씨오투는 굉장히 매력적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씨오투라고 하는 이 원료를 이용해서 어떻게 전환할 것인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어, 씨오투를 먹이로 미생물이 흡수하는 경로에는 크게 다음과 같은 네다섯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어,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데 어, 오늘은 많은 사람들에게 친숙한 어, 광합성 경로 씨비비 사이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씨비비 사이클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사이클 형태, 형태로 생겼고요. 음, 씨오투와 빛을 이용해서 뭐 에이티피 또는 뭐 엔에이디에이치와 같은 에너지 대사 물질들을 어, 생산하고 사용하면서 이제 살아가는 데 필요한 물질들을 합성하게 됩니다.
어, 요 광합성 대사의 장점으로는 어, 기본적으로 주요 pathway로 가는 길과 잘 연결되어 있고 이제 공정을 꾸리는 환경이 어, 다루기 쉽다라는 것들이 있는데요. 이제 반면에 다음과 같은 세 가지 대표적인 단점들이 있어서 어, 공정으로 이어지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요걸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어, 효소의 성능이 원래 안 좋다거나 어, 또는 다른 대사와 경쟁적으로 작용해서 어, 에너지 대사 물질이 여기에 잘 쓰이지 못한다거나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씨비비 사이클 자체가 어, 요구하는 에너지 당량이 좀 높기 때문에 어, 다른 씨오투 대사에 비해 에너지 효율이 낮다. 요 세 가지의 문제점들이 병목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해서 많은 연구자들이 지금까지 어, 노력을 해왔는데요. 어, 이것도 간단하게만 말씀드리자면 어, 효소 구조의 변경을 통해서 성능을 개선시킨다든지 또는 여러 가지 반응 환경의 최적화를 통해서 보다 더 효율 좋게 만들어준다든지 뭐 이러한 여러 가지 시도들을 해오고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해서 앞서 말씀드린 내용은 각각의 문제점들을 살펴보고 개선시키기 위한 노력이라고 하면 어, 우리가 이제 limitation이 뭔지 고민해 볼 때 시야를 조금 더 넓게 본다면 이산화탄소를 기질로 하는 대사라는 게 어떻게 해야 가장 베스트지? 라고 고민해 볼 수 있는데요. 어, 그러한 시각에서 바라본 해결책 중에 가장 대표적인 사례 하나를 좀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 소재는 합성생물학인데요. 생소할 수 있어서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자면 어, 먼저 씨오투로부터 음, 중심 대사로 갈 수 있는 효소 또는 대사 물질 등을 이제 시뮬레이션 기반으로 인공적인 pathway를 구축을 하고요. 해서 이렇게 pathway를 구축하고 나서 이 pathway를 인공 모델에 삽입을 해서 실험을 했을 때 돌아간다는 것을 확인한 다음 이후에 실제 세포에 삽입을 해서 어, 대조군으로 씨비비 사이클을 지닌 세포와 비교를 해보니 어, 인공적인 pathway를 돌린 균주 같은 경우에는 더 빠르게 세포가 자라더라 라는 게 확인이 되었는데요. 어, 이것을 통해서 이제 문제를 보는 시각에 따라 이런 혁신적인 발전도 가능하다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이 들어 어, 흥미롭고 매력적으로 느꼈습니다.
어, 지금까지 발효 공정을 설계할 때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면 좋을지 어, 여러 가지 고민을 해봤는데요. 앞으로도 저를 포함한 여러 연구자들, 또 엔지니어들이 어, 이러한 시스템을 잘 구축을 해서 세상에 여러 가지 유용한 물질들을 어, 세일즈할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 네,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